반갑습니다. 갑돌이 부동산TV입니다. 우선 오늘 매물 지적 경계 사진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우리 매물이 되겠고요. 우리 매물은 우선 버섯 공장으로 사용을 했던 이제 버섯 재배사 매물이 되겠습니다. 충남 천안시 동남구 북면 은지리에 위치하고 있는 버섯 재배사 매물이 되겠습니다. 정확한 주소는 은지리 333의 10번지 외 3필지 총 4개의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2274평이고 버섯 공장, 그러니까 이제 동식물 관련 시설 버섯 재배사로 사용을 했었던 우리 매물이 되겠습니다. 우리 농장은 2002년도에 지어진 농장으로 건물은 일반 철골조가 554평, 그리고 이제 경량 철골조로 이제 22평, 이렇게 해서 이제 전체 건축물 대장상의 면적은 576평이지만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제 현황은 가설 건축물이나 또 이제 비닐하우스 등 여러 가지를 포함해서 전체 면적은 육안으로만 봐도 최소 1500평 이상으로는 보여지는 우리 매물이 되겠습니다. 우리 매물 같은 경우는 폭이 약 5m에서 6m 정도 되는 아스콘 포장 도로에 아주 길게 접해져 있는 우리 이제 버섯 공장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이제 지형을 보면 측면과 후면에도 폭이 3m 정도 되는 이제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는 녹록길에 접해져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도로는 이제 삼면이 도로에 접해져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 우리 농장이 되겠습니다. 북면에 은지리에 다들 알고 계시는 암행어사 박문수 이제 묘가 있고, 그 밑에 이제 고령 박씨 종중 제실이 있습니다. 이제 여기는 암행어사 이제 박문수 이제 유물 전시관도 조그맣게 있고요. 그 마을, 은지리 마을 입구에 위치하고 있는 농장으로서 한 6년, 제 기억으로는 한 5, 6년 전쯤 된 것 같아요. 이 공장 운영한 지가. 아주 한 5년 전부터 이제 공장을 운영을 하지 않고, 이제 그 전에는 이제 버섯 공장을 운영을 했었습니다. 지금 우리 버섯 농장 위에서 이제 주변을 둘러보고 계시는데, 우리 농장 바로 앞에 규모가 조금 작은 축산 농가가 이제 축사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여지고 있는 우리 농장 바로 옆에 조그마한 축사, 그리고 농장 앞쪽으로 하천 건너에 축사와 이제 축산 농가가 함께 있습니다. 물론 뭐 주변에 이제 축사가 있기 때문에 냄새가 전혀 안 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요. 또 하지만 이게 항상 냄새가 나는 거는 아닙니다. 이제 한우를 키우고 있기 때문에 항상 냄새가 나는 거는 아니고, 이제 뭐 얼마 만에 한 번씩 소 이제 소똥을 치울 때 이제 그럴 때는 조금씩 냄새가 나고요. 날이 궂은 날 조금 냄새가 날 수 있으니까 충분히 현장을 보시고 여러 번 현장을 좀 방문을 해 보시고 그 부분 참고해서 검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농장 같은 경우는 이제 매매 금액이 최초에 저희에게 의뢰를 하실 때 뭐 한 2년 전, 한 2, 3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매매 금액을 20억에 이제 매각을 희망을 하셨었는데, 중간에 한번 16억까지 내려가고요. 또 최근에 매매 금액이 11억까지 내려갔습니다. 거의 반토막 난 금액입니다. 농장 소유주분께서 현재 이제 버섯을 아예, 버섯 공장을 아예 사업을 접으셨기 때문에 다른 하시는 사업만 진행을 하시려고 처분을 목적으로 강한 의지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이제 매매 금액이 약 절반 가까이 되는 매매 금액 11억 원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저렴해진 금액으로 어떤 목적으로든 취득을 하시면 분명히 금액적인 부분에서 많이 메리트가 있는 그런 우리 버섯 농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전체적으로 이제 위성사진으로 조금 위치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고 계신 곳이 북면 연출리가 되겠고요. 연출리에서 이제 북쪽으로는 북면 계곡을 타고 올라가는 길, 그리고 동쪽으로는 이제 병천 가는 방향이 되겠고요. 그 중간 들판에 은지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은지리에는 은석산과 어사박문수 유물관이 있고요. 그리고 그 앞에 지금 표시되고 있는 곳이 우리 농장이 되겠습니다. 가까이에는 이제 은석초등학교가 차량으로 뭐 5분도 채 안 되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연출리에서 북면까지 올라가는 길은 위례 벚꽃길로 이제 봄에는 벚꽃이 너무 예쁘게 많이 피어서 이제 벚꽃길로 유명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우리 농장에서 서쪽으로 한 5분 정도, 7분 정도 이동을 하면 경부고속도로 목천 IC가 있고요. 그 목천에는 이제 용현저수지, 그리고 독립기념관, 목천 초등학교, 목천 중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로 한 10분 정도 이내 거리면 이 모든 곳까지 이동이 가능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반대로 이제 우리 농장에서 이제 동쪽으로 뭐 한 5분, 7분 정도 이동을 하면 이제 병천 아우내 장터, 이제 병천 순대와 이제 3.1운동이 이루어졌던 병천 아우내 장터가 뭐 차로 뭐 한 7분 정도 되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병천 유관순 열사 유적지까지도 바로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이제 한국기술대학교가 있고요. 한국기술대학교와 이제 우리 농장 사이로 해서 우리 농장 뒤쪽에 이제 은석산 쪽이죠. 그쪽에 제2경부고속도로가 지금 한창 공사 중에 있습니다. 그 제2경부고속도로는 우리 농장에서 남쪽으로 뭐 한 5분 정도 또 이동을 하면 제2경부고속도로와 연결되는 천안 동천안 IC가 지금 신설 예정 중에 있어서 한창 공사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농장 주변에 한 5분, 10분 사이 되는 곳에는 뭐 접근성도 아주 좋고, 또 기본적인 이제 목천과 이제 신계리 그리고 이제 병천이라는 생활 인프라가 있어서 생활권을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현장을 조금 간단하게 돌면서 현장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금 좌측에 이제 전봇대에서부터 우리 농장 경계가 되겠고요. 이렇게 폭이 한 5, 6m 되는 아스콘 포장 도로에 우리 농장이 아주 길게 붙어 있습니다. 저 앞에 멀리에 보이는 전봇대 있는 데까지가 우리 농장이 되겠고요. 한 5, 6년 전에 이쪽 은석산에서 이제 토사물이 막 비가 많이 내려와서 이제 홍수 때문에, 그리고 토사물이 조금 많이 내려와서 이제 하천이 조금 훼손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지금 하천 정비 공사를 지금 계속 꾸준히 하고 있고요. 은석산 위로 올라가면은 등산로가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은석산까지, 또 은석산 위로 박문수 어사 묘가 있습니다. 묘소가 있는데 그곳까지 등산로가 아주 잘 되어 있고요. 그곳도 이제 조금 정비 사업을 완전히 지금 해놔가지고 계곡이 아주 넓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등산하기에도 상당히 좋고, 또 이제 우리 농장 앞쪽까지도 지금 하천 정비 사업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 또 이제 은석산 중턱에 제2경부고속도로 터널이 지나갑니다. 그래서 지금 한창 공사 중에 있습니다. 교통편도 상당히 좋고요. 이곳에서 이제 경부고속도로 목천 IC까지 한 7, 8분 정도 걸려요, 차량으로. 그리고 천안 시내까지도 한 30분이면은 충분히 뭐 차가 막히는 시간에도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으니까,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도 이제 뭐 접근성이라든지 이제 진입로가 상당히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버섯 종균 공장, 이제 버섯 재배를 꾸준히 해왔기 때문에 웬만한 시설은 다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이 시설 설비들이 어떤 설비가 어떻게 쓰는지를 잘 몰라가지고 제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 수는 없고 이렇게 영상으로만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현장을 방문하셔가지고 이제 좀 디테일하게 좀 관찰을 하고 이제 임장 활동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설비가 상당히 많아서 뭐 버섯 재배사를 운영을 아시지 않는 분들도 이제 고철값만 해도 상당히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농장은 그 농업진흥구역에 위치하고 있는, 이제 농지에 위치하고 있는 농장이기 때문에 이제 사실상 이제 농업용 이외에는 이제 용도가 좀 제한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제 농지다 보니까 영농법인이나 아니면 이제 특용작물 하시는 분들, 이렇게 지금 현재 되어 있는 대로 버섯 공장이나 버섯 농장 이런 걸로 사용하실 분들 정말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제 추가적으로 우리 이제 공장 위에다가 지붕에 이제 태양광을 설치를 한다면 좀 추가적인 수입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공장 같은 경우, 우리 지금 저 버섯 농장 같은 경우는 땅값이 좀 호가로는 뭐 한 40만 원 가까이, 그리고 이제 주변 이제 시세로는 한 35만 원 정도 땅값을 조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상 이 공장이 20억 받기를 희망을 하실 때는 조금 비싸다라고 저도 이제 말씀을 드렸고 좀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매매 금액이 11억까지 내려갔기 때문에 상당히 합리적이고 이유가 있는 금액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거의 땅값 수준으로 매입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한 금액이 이제 세이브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이제 뭐 투자용으로 이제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이제 도로변에 붙어 있고요. 그 왕복 폭이 한 6m 정도 되는 도로에 접해져 있고, 기존에 이제 버섯 공장을 쓰던 게 있어서 사실 직접 사용을 하지 않으실 분들도 임대로 세를 놔도 뭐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물론 대출은 금융권에 확인을 해 봐야지 되겠지만, 뭐 경험상으로 봤을 때는 한 60%, 70% 정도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본 건물 면적은 약 한 570평 가까이 되고요. 나머지는 이제 파이프로 시공되어 있는 이제 비닐하우스 같은 것들도 상당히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이제 비닐하우스를 포함한 면적은 1500평에서 뭐 2000평까지는 안 되고 최소 1500평 이상은 돼 보입니다. 자, 충남 천안시 동남구 북면 은지리에 위치하고 있는 버섯 공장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이 버섯 공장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이제 궁금하신 분은 유선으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안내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